김치 어떻게 설치하나?
근데 여기 뭐, 뭐,
어, 좋았어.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와서 배가 지금 엄청 고파요. 그리고 저녁 때 등갈비를 먹을 거기 때문에 지금은 간단히 두부 들기름에 부치고 볶음김치 해갖고 일 차 먹고 이따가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. 두부는 안 씻어도 되는 거 맞죠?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불이 세지가 않아서 이렇게 이소가스를 뒤로 돌리면 불이 좀 세지거든요. 부글부글 맛있겠죠? 노릇노릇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.
여기 위에 올릴까? 김치 따뜻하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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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지 마.
올리지 마?
어, 냄새 봐.
미쳤지?
응.
오! 아, 깜짝이야.
너 계란 풀어.
싫어, 나 푸는 거 싫어해.
이거 내일 떡국 먹는데 왜?
네 개 있다고, 계란. 언니의 로망을 내가 지금 실현시켜 주는 거잖아. 반합에 라면 먹기.
무슨 로망?
통으로 똥. 보글보글 보글보글 맛있는 라면. 우리 탄수화물 안 먹기로 했는데 지금 뭐지? <laughs> 그건 뭐야?
라면 탄수화물 안
<laughs> 단백질이야? 동해안 홍게라면, 홍맨. 오. 엄마야. 라면 쏟을 뻔했어요. 깜짝이야. 평상시에는 라면을 잘 안 먹거든요. 살찔까봐. 근데 캠핑 오면 정말 라면은 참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보면 앞에는 바다, 바다와 라면. 무슨 상관이지? <laughs> 힘들게 불 붙이는 걸 안 좋아해서 여기 착화제에다가 불을 붙여놓고, 이게 알코올이 묻어있는 나무 토막이 토막이 어디 갔지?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두면 지가 알아서 불이 붙어요. 이렇게 놔두고 뚜껑을 덮어두면 좀 이따 바지락 술국과 등지.
응,
여기 뒤쪽은 뼈 쪽이라서 먹지 말고 앞쪽 먹으면 괜찮아. 맛있지, 맛있지?
응.
잘 익었지?
고추 먹으면 죽는다, 먹지 마.
에이, 맵찔이.
맛있지?
왜 근데 좀 달지?
나 설탕 안 넣었는데? 여기다 설탕 왜 넣어?
국물이 좀 단 거 같아. 어, 이거 <laughs> 개미 같아. <laughs>
그래, 그거 반짝거려. 한 번 더 누르면 껌뻑껌.
유리컵을 꺼내야 되는데 귀찮다.
아, 여기다 먹어라.
그냥 걷다 먹을래.
레몬 주스로 갑니다.
어?
레몬 주스로.
그럼 레몬 기똥차게 썰었지? 이거?
응.
영상에 안 나오게 숨겨. 창피하니까.
왜?
너무 커. <laughs>
원래 캠퍼들이 이렇게 먹어.
언니 캠퍼야?
<coughs>
못 다 따줘?
형부 진짜 알아.
뭐를?
먹다가 그러면은 한 병 먹었어 오늘 집에서 그러면은 피티지?
먹다가 뭐. 레몬.
어, 조금밖에 안 먹었어. 오늘 한 병밖에 안 먹었어. <laughs>
근데 확실히 하이볼은 레몬 맛인 것 같아.
먹어봐.
나는 근데 버섯이 잘 안 맞더라. 이거 언니 거기 캠핑 와서 먹으라고 내가 일부러 가서 산 거야.
맛있.
그거야, 송고버섯이랑 송화버섯이랑 같은 것 같아.
아, 그리고 시장 가면 엄청 팔아.
근데
오일장 가면.
이게 뭔지 알아? 뭔지 알고 먹는 거야? 어떤 버섯인지?
느타리랑 송이랑
어. 오. 오. 오, 의외인데?
좋아하는 다 알게 됐어.
조합을 다 알게 돼 있어? 확률이 팔 대 이인가 그렇대.
이게?
응. 어떤 비율이 팔인지는 모르겠어, 잘.
한 먹어볼까?
짠. 위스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?
쎄?
거의 신동엽 수준으로 위스키를 넣은 건데?
신동엽 걔는 얼마큼 먹어?
거의 일 대 일로 넣는 것 같던데?
장갑 줄까?
어?
장갑. 내가 적을게.
어. 뒷자리 문 좀 열어봐. 오늘도 즐겁게 캠핑하고 깨끗이 치우고 집에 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